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휴일이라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종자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이건 모촉이고요. 약간 여기가 상처가 조금 있네요. 여기가 아, 이거를 약품 처리하면은 아, 이상 없습니다. 더 이상 다른 데 번식되지도 않고요. 아, 신화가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유달산 단엽 서반이죠. 어, 목포 서반 유달산 정말 멋진 종자 화려합니다. 단엽 서반 유달산 목포 서반. 아, 일 번의 유달산입니다. 아, 세 쪽이고요. 칠에서 십, 영 점 구, 영 점 칠, 삼십육만 원입니다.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단엽이고요. 아, 나사지 아주 좋은 단엽입니다. 이렇게. 아, 키가 작은 게, 아, 모촉이고요. 키가 짧은 게 모촉입니다. 그리고 이 키가 큰 게 신화고요. 올 신화 다 성장을 했네요. 아, 나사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실화도 또 달려 있습니다. 아, 이번에 단엽입니다. 멋진 종자 단엽. 아, 완전 후육질에 나사지 잘 들어있고요. 아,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팔에서 영 점 팔, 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정말 멋진 종자인데 전면 삼 반 녹호, 전면 녹호죠. 소멸이 전혀 안되는 전면 녹호입니다. 변도 좋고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단단한 변에 키가 아주 짧습니다. 짤막한 변에 종자는 최우수 종자목인데 조금 잘린 쪽이 있어요. 아, 꺼내다가 철사에 걸려서 아, 이렇게 뜯겼답니다. 뜯겨서 보기 싫어서 조금 잘랐나 봐요. 이렇게 새 입장이 그러고요. 정말 멋집니다. 소멸이 전혀 안 되는 전면 녹호 이런 개체는 아, 정말 종자가 최우수 종자목이라 아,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이런 개체는 정말 귀하죠. 짤, 잎까지 딱 갖춰졌습니다. 짤막한 변에 잎이 갖춰졌는데 험이 이렇게 잘린 거 있다는 거. 삼 번에 전면 녹호입니다. 아, 소멸이 전혀 안 되는 녹호고요. 네 촉입니다. 십삼에서 영 점 칠, 이십팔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정말 후육질 서호반이고요. 완전 후육질입니다. 서호반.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신화가 가운데가 있어요. 아, 이렇게 모쪽에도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후육질의 서호반입니다. 세 쪽이고요. 아, 팔에서 십오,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아, 오 번은 중투와 소심입니다. 중투와 소심. 아, 무지가 무명이고요. 무지가 아니고요. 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중투로 무늬 잘 들어있고요. 산반 중투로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개체는 아, 꽃을 보시면은 바로 꽃에서 중투와 소심이 나옵니다. 이렇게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 오 번에 중투와 소심 무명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아, 내년에는 중투로 잘 터져 나올 것 같네요. 오 번에 중투와 소심 무지, 아, 저, 아니 무명 네 촉이고요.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십이에서 영 점 오, 구만 원입니다. 아, 육 번은 신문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죠. 신문은 색감이 변하지 않습니다. 신문 색감 좋고, 아, 이제 엽성만 강엽으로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종자는 아주 좋고요. 신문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무로 추천드리고요. 네 촉입니다. 뿌리도 그런대로 좋고요. 아, 육 번의 신문입니다. 아, 신화팜 네 촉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육, 이십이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도 금계 중투입니다. 아주 종자 좋아요. 금계 중투. 아, 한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극황의 금계중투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금계 녹호중투죠. 신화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금계 녹호중투 이런 개체는 종자 하시면은 아, 나중에 효도 할 겁니다. 효자 노릇 할 거예요. 아, 금계 녹호중투입니다. 칠 번에 아, 금계 녹호중투 한 촉이고요. 아, 십삼에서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설백호피입니다. 설백호피 한쪽에 이게 신화고요. 신화에도 호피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설백으로. 설백 호피반은 정말 귀하죠. 아, 완전 후육질입니다. 변이 플라스틱 변이고요. 설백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한 서너 촉 만들어 놓으면은 한 인물 할 것 같네요. 아, 전시에도 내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설백 호피입니다. 무명이고요. 아, 두 촉입니다. 신화팜 두 촉, 십이에서 영 점 오오, 십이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수정 복륜이고요. 단엽 수정이죠. 아, 이런 수정에서도 주금도화도 피고 원판에, 어, 중투화도 피고 한답니다. 저는 꽃사진만 봤지 직접 피는 것은 아직 못 봤지만 이렇게 핀다고 하네요. 아, 구 번에 단엽 수정입니다. 수정 두 쪽이고요. 칠에서 구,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백령입니다. 백령, 백화소심, 백령. 아, 백화소심은 정말 백화소심 나오기가 귀한데, 어, 백령, 명명품 백령입니다. 백화소심 두 촉이고요. 자기 중작입니다. 십에서 십삼, 영 점 칠, 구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에 목포 서반 유달산입니다. 단엽 서반이고요. 어, 이게 약간 상처가 있어서 제가 약을 좀 발라놨고요. 목포 서반 유달산 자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세 쪽입니다. 신화 양방으로 올라왔고요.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일 번의 목포 서반 유달산입니다. 세 촉이고요. 칠에서 십, 영 점 구, 영 점 칠, 삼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단엽이고요. 나사지는 잘 들어있습니다. 단엽. 아, 이 조그만한 게, 아, 모쪽이고요. 얘가 키가 큰 게 올 신화입니다. 신화 나사지 잘 든 단엽이고요. 그리고 신화도 달려 있습니다. 아, 단엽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단엽 두 쪽에 신화 한 대, 어, 뿌리도 아주 좋고요. 두 쪽에 신화 한 대, 팔에서 영 점 팔, 십팔만 원입니다. 아, 삼 번은 너무 멋진 종자, 전면 삼 번 녹호 계열인데요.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아, 소멸도 안되고, 아, 좋은 종자인데, 아, 올 신화를, 올 신화가 조금 잘렸습니다. 왜 잘렸냐? 철사에 걸려서 안 빠졌답니다. 그래가지고 찍혀가지고, 빼다가 찍혀가지고, 아, 제가 구입한 건데요. 빼다가 찍혀가지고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아, 쭉쭉 찍혀가지고 잘랐답니다. 이렇게 올 신화인데 이러네요. 아주 멋진 종자고요. 정말 짤막하니 변도 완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고요. 아, 단지 신화가 조금, 아, 새 입장이 잘렸습니다. 철사에 걸려서 안 빠져서 잘랐답니다. 어쩔 수 없이, 아, 망가질까봐. 아, 뿌리도 아주 좋고요. 이 정도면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촉이고요.
전면 삼 반 녹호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아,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아요. 이렇게요. 아, 무늬도 아주 최상입니다. 삼 번에 전면 삼 반 녹호, 아, 소멸이 전혀 안되는 개체고요. 아, 네 촉입니다. 네 촉 십삼에서 영 점 칠, 이십팔만 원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아요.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아, 서반이, 소호반이고요. 소호반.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이렇게 소호반. 무늬가 정말 멋집니다. 아, 이렇게 벌브도 있고요. 벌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벌브도 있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세 쪽인데요. 아, 신화가 저렇게 가운데서 올라왔네요. 세 쪽인데 뿌리도 아, 한 아홉 가닥 이상 됩니다. 여기 위에 또 뿌리도 내렸고요. 아, 서호반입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아, 사 번의 서호반 세 쪽이고요. 팔에서 십오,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아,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무명 중투화 소심이고요. 아, 중투화 소심이지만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약간 세엽성이에요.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뿌리가 지금 아, 네 촉인데요. 신화 포함 네 촉인데 뿌리가 넷, 넷, 다섯, 여섯 가닥입니다. 뿌리가 여섯 가닥, 조그만 뿌리까지 일곱 가닥이고요. 뿌리가 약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중투화 소심입니다. 이 중투화 소심은 아, 이렇게 산반 중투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어서 다음 때 중투화 소심으로 잘 나올 것입니다. 아, 오 번의 중투화 소심 종자시가 바랍니다. 무명 중투화 소심입니다. 아, 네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오, 구만 원입니다. 아, 육 번은 신문입니다. 신문은 이렇게 색감이 정말 아름답죠. 색감 변하지 않는 신문입니다. 이렇게요. 신문. 아, 뿌리도 아, 신화 포함 네 촉인데요. 신화에도 뿌리 잘 내렸습니다. 아, 뿌리도 한 열 가닥 정도 되고요. 아, 네 촉입니다. 신문.
아, 육 번에 신문 네 촉이, 신화포함 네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이십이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정말 멋진 종자, 금계중투고요. 금계로 가는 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오리지널 금계중투, 아주 극강의 금계중투죠. 아, 모촉은 이렇게 한 입장이고요. 색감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어디 하나도 아무랄 데 없는 종자. 이런 개체는 계속 키우면은 아, 나중에 효도할 겁니다. 아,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신화가 달려있네요. 한쪽에 벌브 있는데요. 한쪽에 뿌리가 네 가닥이나 잘 내렸습니다. 아, 그리고 벌브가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금계중투입니다. 오리지널 금계중투. 칠 번에 금계중투 한쪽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우수종자목이고요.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설백 호피반입니다. 아, 이거는 산채인이 직접 산채를 해서 배양하다가 어, 몇 촉 무너져서 이렇게 벌브가 있답니다. 설백 호피반 배양을 너무 못해가지고 종자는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아, 신화, 여기도 지금 신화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아, 신화에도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오리지널 설백입니다. 아주 예쁜 호피반. 아, 뿌리도 아주 잘 내렸네요. 뿌리가 아, 다섯, 여섯, 일곱 가닥이나 있고요. 아, 여덟, 아홉 가닥, 열 가닥 정도 되네요. 밑에까지 잘 내렸어요. 벌브가 두 개나 있고요. 팔 번에 설백 호피반, 아, 호피반 무늬도 좋지만 변이 정말 단단합니다. 완전 후육질 호피반이고요. 아, 설백 호피반은 정말 귀해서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오오, 십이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수정, 단엽 수정이죠. 이런 단엽 수정에서도 꽃이 정말 예쁜 꽃이 나오더라고요. 막 주금도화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이렇게, 어, 저기 원판성 중투화도 나오고 변과 분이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짧은 뿌리 벌써 세 가닥 내렸고요. 긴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 아, 뿌리는 충분하고요. 아, 구 번에 단엽 수정입니다. 수정 복륜이죠. 이 폭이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십 번에는 백령입니다. 아, 백화소심 백령.
꽃이 정말 예쁘죠. 설백에 아, 소심 백령 두 촉입니다. 작은 중작 정도 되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 구 번에, 아, 십 번에 백령입니다. 백령, 백화 소심 두 촉, 이 폭이 영 점 칠, 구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